안녕하세요. 여행 가고 싶은 나라 세 번째 이탈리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함께 멋진 여행을 떠나봐요. 1. 로마 콜로세움. 첫 번째로 소개할 장소는 로마의 콜로세움이에요. 콜로세움은 로마 제국 시대에 사용된 거대한 원형 경기장으로 역사적인 가치와 아름다운 건축물로 유명해요. 2. 피렌체 피아자 델 두오모. 두 번째로 피렌체의 피아자 델 두오모를 소개할게요. 피렌체의 피아자 델 두오모는 아름다운 동과 사람들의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멋진 장소예요. 3. 베니스 그랑드 캐널. 세 번째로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장소 중 하나인 베니스의 그랑드 캐널을 소개할게요. 베니스 그랑드 캐널에서 아름다운 수상 택시들을 타고 로맨틱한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4. 포모페이. 네 번째 포모페이로 이동해 볼게요. 포모페이는 화산 폭발로 인해 보존된 고대 로마 도시로 장관을 선사하는 유적지예요. 5. 카푸치노 광장. 다섯 번째 로마의 카푸치노 광장이에요. 로마의 카푸치노 광장에서는 맛있는 이탈리아 음식과 함께 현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요. 6. 토스카나의 시에나 광장. 여섯 번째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 위치한 시에나 광장은 아름다운 중세 건축물과 전통적인 경마 행사로 유명해요. 7. 아말피 해안도로. 일곱 번째 아말피 해안도로로 여행을 떠날 시간이에요. 아름다운 해안 풍경과 작은 마을들을 지나며 멋진 경험을 할 수 있어요. 8. 피자의 고향 나폴리. 여덟 번째 이탈리아로 가면 빠질 수 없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이곳 나폴리의 피자입니다. 맛있는 피자를 먹으며 피자의 고향인 나폴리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9. 피렌체 우피치 박물관. 아홉 번째 피렌체에 있는 우피치 박물관은 유럽의 최고 미술 보관소 중 하나로 다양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장소예요. 10. 밀라노 디자인 지구. 마지막으로 밀라노의 디자인 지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인과 패션의 중심지로 멋진 쇼핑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여행 가고 싶은 나라 세 번째 이탈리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어요. 이번 이탈리아 여행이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멋진 추억이 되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